아니, 인스타를 보는데 요 힌스 신상 핑크 쿠션이 그렇게 좋다는 거야. 바로 써봤어. 올리브영에서 구매했고 가격은 본품에 리필까지 해서 29,000원 정도. 나는 17호 라이트로 구매해줬고 퍼프는 이런 식으로 약간 휘어진 물방울처럼 생겼더라고. 적당히 단단하면서 힘있는 재질? 얼굴에 처음 올렸을 때 느낌은 포슬하다였어. 완전 여름 쿠션. 광이라든지 촉촉함이라든지 이런 게 하나도 안 보이게 얼굴에 올라가고 있는 거 보이지? 개기름 천국인 여름에 쓰기 진짜 괜찮겠는데 했던 건성인 나한테는 되게 매트 쿠션 같은 느낌이 강했어. 모공 커버는 요 정도. 커버력도 중상 정도였던 것 같아. 쿠션 올려주고 촬영하고 한두 시간 정도 후에 찍은 피부 상태인데 자연광 아래에서 보면 이런 느낌? 뽀용한 피부 표현 좋아하면 괜찮을 것 같았는데 나는 건성이라 그런지 코 옆에 각질 부각이랑 뜨는 게 좀 있더라고. 근데 멀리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약간 뽀용한 필터 씌운 느낌? 요거는 한 10시간 지난 저녁인데 코 부분도 개기름이 좀 나와서 그런지 아까보다는 뜬 게 많이 들어간 느낌? 각질도 내 기름에 좀 눌러졌는데 볼 부분이 막 번들거리거나 그러진 않았어. 나비존은 요 정도 느낌? 요거는 하루 종일 밖에 있다가 엘리베이터에서 찍은 건데 팔자주름 끼임이 좀 있는 것 같기는 하더라고. 아무래도 매트하다 보니까 끼임이 아예 없는 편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밖에서 12시간 이상 있었는데 집에 와서 이 정도 피부 표현이면 어, 되게 괜찮다 이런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 자기 직전에는 보니까 얼굴에 기름이 더 나와서 좀 세미 글로우처럼 변했더라고. 전반적으로 건성들이 여름에 쓸 수는 있지만 화장하고 나서 직후는 나처럼 각질 부각이 좀 있을 수 있겠다 싶었어. 개기름이 나와줘야 예쁜 쿠션? 근데 복합성이라든지 지성분들은 여름에 쓰기 되게 괜찮을 것 같았는데 이 힌스 핑크 쿠션 나오고 써본 지퍼들 있어?